안녕하세요. 광수엄마입니다. 케일 사백 그램, 육십오 장, 부추 구십 그램, 무 삼백오십 그램인데요. 부추와 케일은 식초 넣고 여러 번 씻어 준비했어요. 오늘은 케일 가지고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케일김치 맛나게 담아볼게요. 웍에 물 일 점 오 리터를 부어주고요. 끓는 물에 종이컵 한 컵 듬뿍 부어주고요. 굵은 소금 잘 녹을 수 있게 저어주고 준비한 케일을 넣어주고요. 줄기 부분 살짝 데쳐서 준비해주고 강불에서 데쳐볼 건데요. 살짝만 데쳐줄 거예요. 시금치 데친 것처럼 데치는데요. 케일이 어느 정도 데쳐졌으면 불을 끄고요. 찬물에 열기를 식혀주고 두 번 정도 헹궈줄 거예요. 찹쌀풀 끓이기 위해 물 종이컵 한 컵 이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찹쌀가루 납작하게 네 수저예요. 굵은 소금 반 티스푼 정도 넣어주고 찹쌀가루와 물과 잘 섞일 수 있게 저어볼 건데요. 찹쌀가루와 물이 잘 섞였으면 가스 불을 켜고요. 강불에서 끓여볼 건데요. 물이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여주고 계속 저어가며 끓여볼 건데요. 찹쌀풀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불을 끄고요. 무 삼백오십 그램 반으로 썰어서 준비해주고 얇게 썰어서 준비해주고요. 곱게 채 썰어서 준비해놓고 부추 구십 그램 먹기 좋은 기로 썰어서 준비해주고, 믹서기에 갈기 위해 청양고추 다섯 개 준비해주고요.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넣어드세요. 송송송 썰어서 준비해주고, 홍고추 열다섯 개 정도 준비를 했어요. 믹서기에 갈기에 썰어서 준비해줄 거예요. 통마늘 열여섯 알 더 넣고요. 까나리액젓 세 수저 반 넣어주고요. 설탕 반 수저예요. 굵은 소금 듬뿍 반 수저 넣어주고 매실청 세 수저예요. 생강가루 약간만 넣어 믹서기에 갈아서 준비해주고요. 믹서기에 갈아두었던 양념장을 붓고 끓인 찹쌀풀을 넣어주고요. 고춧가루 일곱 수저예요. 양념장 잘 섞어주고요. 준비한 무를 넣어주고 무 넣고 양념장과 함께 잘 섞어주고 무와 양념장이 어느 정도 잘 섞였으면 준비한 부추를 넣고 부추와 살짝 버무려 주고요. 간은 입맛에 따라 까나리 액젓으로 가미해주세요. 살짝만 더 넣어줄 거예요. 케일에 양념 한 장 한 장 올려주고 이틀 정도 냉장고 두었다가 드시면 되는데요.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케일김치 밑반찬으로 맛있게 담아봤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쉽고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몸에 좋은 케일김치 밑반찬으로 맛있게 담아봤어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